안녕하십니까. 어, 고정한수를 찾아라 어, 두번째 시간입니다. 어, 오늘 제가 몸이 좋지 못해서 어, 병원에 입원 중인데요. 오늘 영상을 올려야 할 것 같아서 어, 집에 잠시 와서 올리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 다니는 직장을 어, 본의 아니게 그만두게 되었는데요. 어, 잠시 쉬면서 어, 다른 일을 찾을 때까지 어, 시간이 조금 있습니다. 어, 그동안 어, 좀 더 많은 분석을 해서 어, 천백십오 회 차에는 좀 더 좋은 번호가 나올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어, 방송이 조금 늦어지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먼저 어, 저번 회차의 첫 번째 방송에서 제가 어, 십 번, 십이 번, 그 다음에 일 번, 삼 번, 또 십 번, 십이 번, 어, 그 이번 회차 십일, 십삼 번을 말씀드렸었는데요. 이게 어, 두 개 차이 나는 번호였습니다. 혹시 어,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까 봐서 이렇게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요. 음, 그 다음에 최근 회차에 보시면 어, 여기서부터 영구수가 한 개씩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것을 어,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번호들이 여기서부터 어, 십삼, 삼십삼, 그 다음 십일, 사십일, 그 다음에 십삼, 삼십삼, 사십삼, 삼 끝수가 많이 나왔었죠. 그 다음에 어, 여기서 십육, 이십육, 삼십육, 그 다음에 이번 회차 십일, 이십일 이렇게 같은 끝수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 공통된 어, 끝수가 있는데요. 십삼, 십일, 십삼, 십육, 이번 회차 십일, 십 번대, 어, 십 번대가 항상 같은 끝수와 같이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삼십삼에서 십삼을 빼면 이십 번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사십일에서 십일을 빼면 삼십 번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리고 어, 삼십삼 번에서 십삼 번을 빼면 이십 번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 회차에는 어, 이십일 번과 십일 번을 빼게 되면 어, 십 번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저번 첫 번째 방송에서 십 번 아니면 아, 십이 번을 제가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어, 여기서 보시면 어, 이 패턴이 계속 맞아 떨어진 다음에 십 번이 나올 것인데 어, 여러분들께서 너무 많이 이어졌다고 생각하시면 어, 십이 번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도 십 번 아니면 십이 번, 어, 두 개 다 일단 가져갈 건데요.
어, 비중을 어느 쪽으로 많이 두냐, 두느냐에 따라서 어, 틀려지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어, 선택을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리고 이번 회차 고정수는 어떤 것인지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회차 고정수는요, 음, 여기 보시면 삼십과 사십이 나옵니다. 여기도 여기는 삼십과 사십, 사십사 번이 나옵니다. 이렇게 어, 같은 꽃, 같은 번호가 있고 그 다음에는 이월수가 되는 이런 번호를 찾아봤는데요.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처음부터 차근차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여기 삼십칠 번이라는 숫자가 사십 번 같은 번호의 두번째에 있는 위에 삼십칠 번 이 번호가 다음 다음 주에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사십 번, 사십사 번, 여기 사십사 번, 삼십구 번, 사십사 번은 같고 여기 사십 번, 삼십구 번은 이월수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같은 번호 위에 있는 두번째 사십일 번이 다음 다음 주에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인데요. 이번 회차에 어, 여기 사십이 번과 사십오 번입니다. 여기 사십이 번과 사십사 번이 있습니다. 사십이 번은 같고 사십오 번, 사십사 번은 어, 이월된 이웃수입니다. 그래서 같은 숫자 위에 있는 사십삼 번이 이번 다음, 아, 다음, 다음 회차에, 이번 회차에, 어, 나올 수 있는, 어, 확률이 높은 그런 숫자로 보아집니다. 여기서 보시면, 어, 하나, 둘, 세 번, 네 번째에 이 번호, 이런 패턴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다섯 번째에 또 두 번째 패턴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회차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 패턴이 이어질 가능성이 어, 좋아 보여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어, 그 다음 두 번, 어, 두 번째 고정수를 보겠습니다. 어, 이 패턴은요, 어, 자동 분석을 하시면 <clears throat> 아마 이런 패턴을 많이 보실 수 있으실 건데요. 여기 보시면 어, 삼십삼 번이 있습니다. 여기도 삼십삼 번이 있습니다. 같은 번호가 한 칸 건너서, 어, 이월된 숫자인데요. 그 양옆에 같은 구수가 있습니다. 이런 패턴입니다. 아마 자동 분석에서도 아마 사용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삼십 번이 이렇게 한 칸 건너서 이월했고요. 그 양옆으로 육구수가 이렇게, 어, 다이아몬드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번, 십육 번이 이월하고 그 양 끝에 육구수, 그 다음에 십사 번이 한 칸 건너 이월하고 그 양옆에 이구수, 그리고 십이 번이 한 칸 건너 이월하고 양구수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십삼 번, 십삼 번이 한 칸 건너 이월하고 육구수가 양옆으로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모양이 좀 이쁘잖아요. 그래서 제가 패턴을 찾아봤는데요. 어, 여기, 여기 보시면 모서리 있죠? 모서리 있는 밑에 있는 번호가 한 칸 하나, <clears throat> 일 쿤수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모서리 있는 부분 삼십이 번이 일 쿤수가 나옵니다. 그리고 모서리에 있는 부분 이십칠 번이 일 쿤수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서리에 있는 이 부분 십오 번, 십오 번이 일 쿤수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계속 잘 맞아주고 있는데요. 어, 그리고 여기서도 삼십일 번, 삼십일 번이 또 삼십이 번 일 쿤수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인데요. 이번 회차는 이십 번입니다. 어, 근데 여기서 보시면 삼십 번이 일 작은 수도 나와버렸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음, 여기서 패턴이 바뀌어서 여기서 일 작은 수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저는 십구 번으로, 십구 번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저번, 어, 첫 시간에 말씀을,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 어, 삼 구와 사 구에 어, 국구수가 나올 거라고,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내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혹시, 음, 이번 회차에 십구 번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어, 한번, 어, 조심스럽게 어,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총 정리를 해보면, 어, 첫 시간에 제가 십 번 아니면 십이 번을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오늘 저는 십 번을, 어, 한번 선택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어, 보험수 이십 번, 어, 그 다음에 국구수 오늘 십구 번이 나왔으니까 어, 십구 번으로 일단 고정수로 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말씀드린 사십삼 번, 이렇게 십 번, 십구 번, 사십삼 번이 고정수이고요. 이십 번이 어, 보험수로 이렇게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칸 큰 수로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십이 번을 가져가셔도 됩니다. 어, 이렇게 어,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또 다음 이번 회차도 이번 회차는 정말 좋은 경, 어, 좋은 결과가 나와서 우리 구독자님들 어, 좋은 성적 거두시기를 바랍니다. 어, 감사합니다.